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알프레드의 웹 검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웹 검색은 앞선 강좌에서 우리가 기본 검색을 할 때 검색 결과가 존재하지 않으면, 여러분 맥에 존재하지 않을 경우 대안으로 웹 검색을 제안한다고 했죠. 그래서 웹 검색 부분은 여러분들이 알프레드에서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웹 검색의 목록을 정리해서 집어넣어 놓고 알프레드의 군데군데에서 적절하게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 네이버나 다음 검색을 알프레드에서 할 수 있다면 아주 편리하겠죠. 맥에서는 기본적으로 네이버나 다음 검색을 하려면 여러분이 사파리를 열어서 네이버나 다음으로 들어가서 네이버나 다음에서 검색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불편하죠. 이러한 부분을 우리가 웹 검색 부분에서 해결할 수가 있는데요. 자, 먼저 제가 네이버를 한번 띄워보죠. 네이버. 그리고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imackorea라고 검색을 해보죠. 자, 그러면 다음과 같은 주소가 있습니다. 이 주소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알프레드 화면으로 가져와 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작은 따옴표 중괄호 query라는 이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알프레드에서 검색하는 키워드를 말합니다. 그러면 알프레드에서는 다음과 같이 알프레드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검색이 있지만 우리가 Add Custom Search라는 부분을 눌러서 방금 전에 우리가 네이버 검색할 때 사용했던 것들을 가져온 다음에 여기 query라는 부분에 imackorea라는 검색어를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 부분을 바꿔치기를 해주는 겁니다. 어떻게? 방금 전에 우리가 보았던 query라는 내용으로. 그러면 이렇게 바꿔치기를 해주고 나서 이름을 지어줍니다. 네이버 검색 이렇게 이름을 지어주고요. 키워드를 내부 이렇게 해보죠. 네, 그리고 나서 저장. 자, 그러면 내부라는 네이버 검색이 활성화됐고요. 자, 네이버의 아이콘도 집어넣어 줘 볼까요? 제가 이거를 이중 클릭을 해서 자, 맥의 기본 캡처를 한번 활용해 보죠. 이런 식으로 캡처를 해서 다시 알프레드 환경 설정을 띄워서 이 부분을 선택하고 Command V를 누르면 네이버의 이미지가 들어가게 됩니다. 맥에 관련된 기본 캡처 기능은 맥 기본 강좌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장을 누르죠. 자, 그리고 나서 실제로 검색을 한번 해볼까요? 내부. 그러면 네이버 검색이 나타나죠. 그리고 imackorea. 자, 그러면 방금 전에 우리가 했던 것과 같이 똑같이 검색이 됩니다. 자, 그러면 내부 ikeynote 점 net. 네, 그러면 키노트 사용자 모임이라는 내용이 검색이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프레드의 custom search, 웹 검색에 알프레드에서 제공하는 구글이나 이미지 검색, map 이러한 것들도 아주 활용도가 높지만 여러분들이 자주 가는 사이트의 검색 내용을 그대로 알프레드에서 한 방에 검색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효율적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custom 검색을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배웠고요. URLs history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알프레드에서 유알엘을 바로 입력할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해당 유알엘을 기본 브라우저 사파리에서 열어줍니다. 그러면 우리가 웹사이트 주소를 검색했던 내용을 알프레드가 기억하고 저장해서 관리한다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검색을 하게 되면 바로 즉각적으로 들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알프레드의 웹 검색에서 다음과 같은 웹사이트 주소 검색된 결과를 뭐 한 달 혹은 세 달 이런 식으로 검색 결과를 저장하고 관리할 수가 있다. 그리고 treat URL schemas without slash slash as URLs, 이것을 다음과 같이 체크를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URL 스키마를 유알엘로 간주를 한다는 겁니다. URL 스키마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Launch Center Pro 강좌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 Launch Center Pro를 통해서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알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알프레드에서 웹 검색 그리고 custom 검색을 생성하는 방법, 이 검색을 이용해서 알프레드에서 쉽게 네이버나 다음 여러분이 자주 가는 사이트의 검색을 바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것까지 알아보았습니다.